2018년 1월 15일 새벽 2시, 저는 영하 40도의 시베리아 숲속에서 죽을 힘을 다해 달리고 있었습니다. 뒤에서 총소리가 울렸고 총알이 제 옆 나무에 박히는 소리가 들렸으며 감시원의 고함이 어둠을 뚫고 쫓아왔습니다. 발밑에 눈은 무릎까지 깊었고 나무가지들이 얼굴을 할퀴었으며 숨을 쉴 때마다 폐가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3년을 기다린 순간이었고 이것이 마지막 기회였으며 실패하면 죽음뿐이었습니다. 저는 북한이 러시아로 보낸 해외 파견 노동자였습니다. 월급 600달러를 약속받았지만 3년간 한 푼도 받지 못했고 여권을 빼앗겼으며 하루 12시간씩 나무를 베고 굶주리고 얼어붙고 맞고 동료들이 하나둘 죽어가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오늘 밤 저는 그 지옥을 탈출합니다. 성공하면 자유를 얻지만 실패하면 총에 맞아 죽거나 더 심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제 이름은 강민수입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21세기에도 존재하는 노예제의 기록이고 자유를 위한 필사적인 투쟁이며 여러분이 결코 들어보지 못한 진실입니다. 모든 것은 2015년 3월 평양 시내에 붙은 한 장의 공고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러시아 연해주 목재 가공 사업 노동자 모집, 3년 계약, 월급 미화 600달러, 숙식 제공, 가족 지원 가능. 저는 당시 30살이었고 평양의 한 공장에서 일하고 있었으며 결혼한 지 2년 차에 갓난아기 딸이 있었습니다. 북한 공장 노동자의 월급은 3,000원, 달러로 환산하면 3달러 정도였고 배급은 거의 나오지 않았으며 가족을 먹여 살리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었습니다. 600달러라는 숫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 달에 북한 월급의 200배였고 3년이면 2만 달러 이상을 벌 수 있었으며 그 돈이면 평양의 작은 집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아내와 상의했고 아내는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지만 동의했습니다. 3년만 참아. 우리 딸을 위해서. 저는 그날 밤 딸의 자는 얼굴을 오랫동안 바라봤고 3년 후 더 나은 삶을 선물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신청자는 500명이 넘었지만 선발 인원은 단 20명이었고 저는 운이 좋게도 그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선발 기준은 명확했습니다. 건강해야 하고 성분이 좋아야 하고 무엇보다 가족이 북한에 남아 있어야 했습니다.
가족은 일종의 인질이었고 우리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묶어두는 사슬이었지만 그때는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출국 전날 교육이 있었습니다. 당 간부가 우리 20명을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동무들은 조국의 외화벌이 전사다. 러시아에서 열심히 일하고 국가를 위해 헌신하라. 월급은 국가가 관리하되 가족에게 전달될 것이다. 하지만 마지막 경고가 더 무서웠습니다. 도망가거나 문제를 일으키면 가족이 정치범 수용소 간다. 절대 잊지 마라. 그 말에 우리 모두가 긴장했고 저 역시 등골이 오싹해졌지만 설마 그런 일이 생기겠냐고 스스로를 안심시켰습니다. 2015년 5월 20일 출국 당일이었습니다. 평양 순안공항에서 아내가 딸을 안고 저를 배웅했고 딸은 아직 어려서 아무것도 모른 채 웃고 있었으며 아내는 눈물을 참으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조심해서 다녀와. 우리 딸 생각하고 꼭 무사히 돌아와. 저는 아내를 껴안았고 딸의 볼에 입을 맞췄으며 뒤를 돌아보지 않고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동료들은 모두 들뜬 표정이었고 3년이면 금방이지 600달러씩 벌면 부자야 하며 희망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마지막으로 느낀 희망이었습니다. 러시아 연해주에 도착한 후 버스를 타고 3시간을 달렸습니다. 점점 문명에서 멀어졌고 주변에는 끝없는 숲만 펼쳐져 있었으며 마침내 버스가 멈춘 곳은 숲 한가운데의 낡은 건물들이었습니다. 철조망이 둘러쳐져 있었고 감시탑이 보였으며 처음 보는 순간 묘한 불안감이 엄습했지만 저는 그것을 무시하려 했습니다. 버스에서 내리자 북한 사람 몇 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감시원들이었고 표정이 냉혹했으며 그중 한 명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나는 리철호, 이곳 책임 감시원이다. 앞으로 3년간 내 명령에 절대 복종해야 한다. 그의 목소리는 위협적이었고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먼저 여권을 모두 제출하라. 저는 당황했습니다. 왜 여권을 가져가십니까? 한 동료가 물었지만 대답은 주먹이었습니다. 리철호가 그 동료의 얼굴을 때렸고 그는 바닥에 쓰러졌으며 입에서 피가 흘렀습니다. 질문하지 마. 여권은 국가가 보관한다. 시키는 대로만 해. 우리는 모두 여권을 내놓을 수밖에 없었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속았다는 것을, 이곳은 일터가 아니라 감옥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숙소로 안내되었습니다. 낡은 목조 건물이었고 벽에는 틈이 있었으며 한 방에 20명이 자야 하는 2층 침대가 빼곡했고 화장실은 밖에 있는 재래식이었으며 난방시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녁 식사가 나왔는데 빵 두 조각과 묽은 수프 한 그릇이 전부였습니다. 이게 저녁입니까? 누군가 물었고 감시원은 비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일 많이 하면 더 준다. 일 안 하면 굶는다. 간단하지? 그날 밤 리철호가 다시 나타나 규칙을 설명했습니다. 내일부터 하루 12시간 일한다. 새벽 6시 기상, 저녁 7시 종료. 나무를 하루 10그루씩 베어야 한다. 못 채우면 밥 없다. 월급? 국가가 관리한다. 너희는 한 푼도 못 받는다. 도망가면 쏜다. 질문 있나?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첫날 밤 옆에서 동료들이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고 저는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노예가 되었구나. 다음 날 새벽 6시 호각 소리에 깨어났습니다. 세수할 시간도 없이 아침 빵 한 조각을 받아 트럭에 실렸고 숲속 깊은 곳에 벌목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거대한 나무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고 전기톱이 나눠졌으며 시작하라는 명령과 함께 첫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무도 전기톱 사용법을 가르쳐주지 않았고 그냥 베라고만 했으며 저는 무거운 전기톱을 들고 나무 앞에 섰습니다. 나무를 베는 일은 상상 이상으로 힘들었습니다. 굵은 나무는 지름이 1m가 넘었고 전기톱으로 한참을 잘라야 했으며 넘어질 때는 위험했고 첫날 한 동료가 실수로 손가락을 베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피가 쏟아졌지만 병원에 데려가 주지 않았고 그냥 천으로 감아주고 일을 계속하라고 했습니다. 그날 저는 겨우 6그루를 베었고 목표인 10그루에 미달했으며 저녁에 밥을 받지 못했습니다. 20명 중 12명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고 우리는 그날 밤 굶어야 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손에는 물집이 가득 잡혔고 허리는 끊어질 듯 아팠으며 매일 밤 통증 때문에 잠들기 어려웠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동료 박성수가 작업 중 쓰러졌습니다. 26살 청년이었고 과로와 영양실조였으며 우리는 감시원에게 병원에 데려가 달라고 애원했지만 돈이 얼마나 드는데? 라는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성수는 막사에서 3일을 앓았고 열이 40도까지 올랐으며 약도 없었고 4일째 아침에 그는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를 제대로 묻어주지도 못했고 시신은 트럭에 실려 어딘가로 사라졌으며 북한에 있는 그의 아내는 아마도 남편이 죽었다는 사실을 영영 모를 것입니다. 겨울이 다가왔습니다. 영하 30도, 40도의 추위 속에서도 작업은 계속되었고 얇은 작업복과 부실한 장갑으로는 추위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동료 하나가 동상에 걸렸고 손가락이 검게 변했으며 썩어 들어갔고 결국 세 개의 손가락을 잃었지만 제대로 된 치료는 받지 못했습니다. 또 다른 동료는 작업 중 쓰러져 그대로 얼어붙었고 아침에 발견되었을 때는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술에 취한 감시원 하나가 막사에 들어와 이유 없이 한 동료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주먹으로, 발로, 몽둥이로 무자비하게 폭행했고 우리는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만하십시오. 제가 소리쳤지만 그 감시원이 저를 향해 돌아섰고 제 얼굴을 때렸으며 저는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갈비뼈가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고 며칠 동안 제대로 숨을 쉴 수 없었지만 작업은 계속되어야 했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처음 20명이었던 우리는 이제 14명만 남았고 6명이 죽거나 중병으로 쓰러졌으며 살아남은 사람들도 더 이상 인간 같지 않았습니다. 눈빛은 죽어 있었고 말수는 줄었으며 기계처럼 일만 했고 희망이라는 단어는 사치가 되었습니다. 저는 매일 밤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죽는구나. 가족을 다시 못 보는구나. 이게 내 인생의 끝이구나라고 말입니다. 2016년 가을, 2년 차에 접어들었을 때 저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이대로라면 3년을 채우기 전에 죽을 것이 분명했고 살아남으려면 탈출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막사 구석에서 세 명의 동료와 조용히 모였습니다. 김철수, 박민호, 이성호였고 모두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도망가야 해. 철수 형이 속삭였습니다. 이대로는 다 죽어. 차라리 탈출하다 죽는 게 나아. 우리는 몇 주 동안 주변을 관찰했습니다. 감시원은 총 8명이었고 24시간 교대로 감시했지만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새벽 2시에서 4시 사이가 가장 허술했고 추위 때문에 감시원들도 실내로 들어가 있을 때가 많았으며 그것이 우리의 기회였습니다.
문제는 탈출 후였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얼마나 멀리 가야 하는지, 러시아 경찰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2017년 봄 북한에서 새로운 인원이 도착했고 그 중에 최진혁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과거에 러시아 유학을 다녀온 적이 있었고 러시아어를 유창하게 구사했으며 러시아 지리에 대해서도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그에게 접근했고 한 달 동안 신뢰를 쌓은 후 마침내 우리의 계획을 털어놓았습니다. 형님, 탈출하고 싶습니다. 도와주실 수 있습니까? 그는 한참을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함께 합시다. 진혁이 중요한 정보를 알려줬습니다. 여기서 남쪽으로 50km 가면 작은 마을이 있어요. 거기 한국 교포들이 살고 그들이 도와줄 수 있어요. 러시아 경찰에게 잡혀도 괜찮아요. 우리가 북한 노동자라고 하면 조사 기간 동안 한국 대사관에 연락할 수 있어요. 그의 말에 희망이 생겼고 우리는 6개월 동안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 몰래 지도를 그렸고 나침반을 만들었으며 빵을 조금씩 모았고 탈출 날짜를 2018년 1월 15일로 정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가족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탈출하면 아내와 딸이 처벌받을 것이고 어쩌면 정치범수용소로 갈 수도 있었으며 그것이 제게 가장 고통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결심했습니다. 여기서 죽는 것보다는 탈출해서 살아남고 나중에 가족도 구출하는 것이 낫다고, 이것은 제 마지막 기회라고 말입니다. 2018년 1월 15일 새벽 2시 4명이 조용히 막사를 빠져나왔습니다. 김철수, 박민호, 이성호, 그리고 저였습니다. 감시원들은 추위를 피해 실내에 있었고 우리는 며칠 동안 몰래 파놓은 철조망 밑 구멍으로 기어나갔습니다. 자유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영하 40도의 극한 추위였고 우리는 준비한 옷을 껴입고 나침반을 보며 남쪽을 향해 걷기 시작했습니다. 30분쯤 지났을 때 뒤에서 호각 소리가 들렸습니다. 발각된 것입니다. 망할. 철수 형이 소리쳤고 우리는 뛰기 시작했습니다. 눈이 무릎까지 깊었고 숨이 차올랐으며 폐가 얼어붙는 것 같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총소리가 울렸고 총알이 나무에 박히는 소리가 들렸으며 우리는 지그재그로 달려 총알을 피했습니다. 뒤에서 비명이 들렸습니다. 아!
이성호였습니다. 저는 뒤돌아봤고 성호가 눈 위에 쓰러져 있는 것을 봤으며 피가 눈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성호. 제가 소리쳤지만 철수 형이 제 팔을 잡아 끌었습니다. 가야 돼. 지금 안 가면 우리도 죽어. 저는 눈물을 흘리며 앞으로 달렸고 성호를 뒤에 남겨두어야 했으며 그것이 제가 평생 후회할 선택이었습니다. 한 시간을 달렸고 추격 소리가 점점 멀어졌으며 감시원들도 이 추위에 오래 쫓아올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큰 나무 뒤에 숨어 숨을 고르고 서로를 확인했습니다. 3명만 남았습니다. 성호는 죽었거나 잡혔을 것이고 우리는 그를 위해 짧게 기도했지만 오래 머물 수 없었습니다. 밤새 걸었습니다. 쉬지 않았습니다. 멈추면 얼어 죽기 때문입니다. 새벽이 왔을 때 우리는 숲속 덤불에 몸을 숨기고 눈으로 몸을 덮었습니다. 낮 동안은 움직이면 안 됩니다. 추위가 뼈까지 파고들었고 손가락과 발의 감각이 사라졌으며 잠들면 죽는다는 것을 알기에 서로를 때리고 깨우며 버텼습니다. 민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형, 우리 죽는 거 아니야? 철수 형이 대답했습니다. 아니야. 우리는 꼭 살아남는다. 이틀째 밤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몸이 말을 듣지 않았지만 의지로 움직였고 개울을 따라 계속 내려갔으며 드디어 저 멀리 불빛이 보였습니다. 마을이었습니다. 인간이 사는 곳이었고 희망이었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힘을 짜내 달렸고 비틀거렸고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났으며 마을 입구에 도착했을 때 더 이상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쓰러졌고 누군가 러시아 말로 소리치는 것이 들렸으며 의식이 희미해졌습니다. 살았다. 그것이 제 마지막 생각이었습니다. 눈을 떴을 때 저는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따뜻했고 깨끗했으며 백색 천장이 보였습니다. 옆 침대에는 철수 형과 민호가 누워 있었고 둘 다 살아 있었으며 우리는 서로를 보며 울었습니다. 3년간의 지옥을 벗어났고 탈출에 성공했으며 더 이상 노예가 아니었습니다. 러시아 경찰이 와서 우리를 조사했고 통역을 통해 우리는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북한 파견 노동자였다는 것, 3년간 노예처럼 살았다는 것, 탈출했다는 것, 그리고 한국으로 가고 싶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 달 후 한국 대사관 직원을 만났고 그들은 우리를 도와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2018년 3월 우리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대한민국 땅이었고 진짜 자유의 땅이었으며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족 소식이 들렸는데 제 탈출 이후 아내와 딸이 조사를 받았고 평양에서 추방되어 지방으로 보내졌으며 감시 속에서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 선택이 가족에게 고통을 준 것이고 그것이 제가 평생 짊어지고 갈 죄책감이며 언젠가 꼭 가족을 구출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성호의 소식도 들었습니다. 그는 탈출 첫날 밤 총에 맞아 사망했고 시신은 벌목장으로 옮겨졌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를 위해 추도식을 열었고 그의 희생을 영원히 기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금은 2025년입니다. 7년이 지났고 저는 40살이 되었으며 한국에서 평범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공장에서 일하고 월급을 받고 아파트에서 살며 아무도 저를 때리지 않고 굶기지 않으며 노예처럼 다루지 않습니다. 이것이 자유이고 이것이 인간다운 삶이며 3년간의 지옥이 있었기에 더욱 소중합니다. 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21세기에도 노예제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북한은 지금도 수만 명의 노동자를 러시아, 중국, 중동으로 보내고 있고 그들은 노예처럼 일하고 있으며 임금은 북한 정권이 가져가고 인권은 무시당하고 있습니다. 둘째, 자유의 가치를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3년간 자유를 잃고 살았고 그제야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았으며 당연한 것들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셋째, 아직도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입니다. 제가 탈출한 벌목장은 지금도 운영되고 있고 새로운 북한 노동자들이 계속 보내지고 있으며 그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영하 40도의 시베리아 밤, 저는 자유를 향해 달렸습니다. 동료 하나를 잃었고 가족을 고통스럽게 했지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께 이 이야기를 전합니다. 자유는 그만한 가치가 있고 인간의 존엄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북한의 사람들 채널은 북한을 소재로 한 실화 기반 픽션 스토리를 다룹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잊힌 사람들의 목소리를 세상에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북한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